그냥 드립이라고 하면 안 돼요? 드립은 드립 그렇죠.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굳이 꼭 색을 넣어야 되는 거예요.
네, 음.
그게 뭔데요?
음. 결정을 해야 그쵸.
이제부터 결정을 할 시간이라서.
유통기한이 큰 제목이면은 꼭 여기에 붙어야 되나?
그렇지 않아요.
그쵸.
음.
여기에 그냥 밑에. 그리고 친구한테 물어봤는데
폰트 본하고 그 다음에
다 이게 낫대요.
네?
유형은 다 이쪽이 낫대요. 이것보다 이게 낫대요. 네, 이거보다 이게 낫대요.
아 진짜? 네, 알겠습니다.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겠습니다.
네.
작가님의 글은 일단 첫 번째가 공감대고요.
네.
세 번째는 쉬운 거예요.
음.
어렵지가 않죠.
네.
그리고 굉장히 고상한 차원에서 말을 해서 뭐 누굴 가르치려는 것처럼 삶이 이러니까 이래야 돼가 아니라, 야, 나 너랑 별다른 거 없어.
그런 게 아니죠. 음, 음,
그냥 같이 우리 같이 고민하고 같이 서로 이렇게 살아가잖아 라는 이야기잖아요.
음. 네.
그냥 공감대인데 공감대만 가지고 부족해. 적어도 그래서 책을 내는 사람이라면 툭 하고 들어와 주면 그건 최고죠, 사실은.
음, 음, 음. 네.
챕터별로 넣고 싶은 문장을 골라주세요.
네. 네. 네, 고를게요.
그럼 저도 골라볼게요.
네.
챕터별로.
다른 거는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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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, 그럼 챕터는 정해졌어요. 그러면 그렇게 큰 타이틀, 그 다음에 밑에 작은 타이틀 붙여서 같이 가고, 폰트 크기는 다르게 하고.
네. 네, 네, 네.
내가 작가님 문장 보고 한 두 꼭지인가 세 꼭지가 아 이건 논란이 되겠는데 생각했던 게 아까 벤치에 썼고, 또 한 가지는 뭐 인싸 내려온다는 것인가 그런 게 있었나?
네. 인스타?
아니, 인싸에서 아웃, 아싸로 가는 그 과정.
아, 아, 아. 아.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요.
아 근데 <laughs> 뭘 어쩔 수 없어요. 그렇게 말하면 무슨 말이지?
스포트라이트. 그거 같은데, 스포트라이트.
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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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그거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런 거죠.
근데 거기에서부터 지금,
같이 연예인이었을 때 아니 미친 지잘났다고 써보는 것 같은 느낌, 이런 욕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거를 사십사 페이지 보시면 세 번째 줄에 나는 사례라고 굳이 해도 별 무리 없이 넘어가요.
네. 상관은 없긴 하죠. 네.
굳이 이거를 케이스라고 할 필요가 있을까 싶은 거죠. 자, 꽐라는요.
꽐라는 꽐라로.
만취로 가요.
아니에요. 꽐라는 꽐라로. 꽐라 될 때까지. 이...
난 이제예요? 나도 이제예요?
난 이제, 난 이제 색드립은 색드립으로 받아쳐.
그냥 드립이라고 하면 안 돼요? 드립은 드립으로 맞춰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굳이 꼭 색을 넣어야 되는 거예요?
네, 색.
아니, 위에 하나 하고 밑에 안 해도 되잖아요. 그냥 드립은 드립 맞추고 막 굳이, 굳이 색드립이라고 할 필요가 있나?
네. 이게 딱 되게, 어, 이, 난 이 문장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제가 해가지고. <laughs> 아니, 저는 이거는, 아, 이렇게 가야 돼요. 어.
아, 알았습니다. 여기까지가 열두 번째, 열, 열세 번째까지, 네, 열세 번째까지.
세 번째 아니에요? 네.
이거 수정해서 디자이너한테 맡길게요.
네.
내일 일요일이죠?
네.
일요일 수정해서 월요일에 맡기면 금요일까지 틀 잡아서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음.
그러면 토요일 와서 보고 다음 거 보고 그렇게 해서 이게 맞으면 이대로 그냥 가는 걸로 알겠습니다.
음. 음.
그렇게 해볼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
사이사이 이렇게 들어갈 것들을 찍어줘야 되거든요. 이렇게 걸어가는 거라든지.
아, 그래.
거래감성.
그게 그래 힘 같아요. 그 여자는 진짜 그러셨어요.
아, 저는요? 저는 어때요?
아, 즐거워요. <laughs> 유쾌하고 즐겁고 뭐. 음.
맛있어 보인다.
어, 사람 너무 많다.
아, 많네. 와, 와, 와우.